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3월 9일 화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보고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오늘 제목 하나님이 구해 주실 것을 믿어요. 오늘 시편은 간구와 탄식과 신뢰가 두 번 반복합니다. 간구, 탄식, 신뢰가 두 번 반복합니다. 시인은 원수들의 공격에 쓰러지지 않고 든든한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볼까요? 1절부터 3절. 오 하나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치러 오는 자들로부터 지켜주소서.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출해 주시고 피에 굶주린 사람들로부터 건져주소서. 보십시오. 그들이 나를 치려고 숨어 엎드려 있습니다. 사나운 사람들이 나를 치려 듭니다. 여호와여, 나는 죄를 짓거나 나쁜 짓을 한 일이 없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윗에 대한 열등감이에요. 열등감. 열등감. 우리가 의견 충돌이 있거나 열등감에 빠질 때 상대에 대해서 미움이나 증오심을 갖게 되지 않나요? 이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와 미움을 혹시 여러분들 받고 있습니까? 위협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나요? 다윗처럼 오늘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4절부터 5절까지 또 볼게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일어나 나를 도와주시고 나의 불행을 살펴주소서. 나의 불행을 살펴주소서. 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오셔서 다른 모든 나라들에게 벌을 내려주소서. 주께 대항하는 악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지 마소서. 셀라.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된 일을 다 보고 아십니다. 내가 복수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6절부터 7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면 그들은 다시 돌아옵니다. 마치 들개처럼 으르렁대며 마을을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닙니다. 그들의 입에서 내뱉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십시오. 그들의 입에서 칼과 같은 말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듣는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말합니다.
날이 저물면 찾아와 개처럼 소리를 지르며 악하게 찌르는 말로 공격하는 원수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악해요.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통이 나에게도 있다면 여러분들은 수용할 수 있습니까? 고통에는 뜻이 있어요. 고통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그런 신호예요. 그런 신호를 잘 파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는 그들을 비웃으십니다. 주는 모든 나라를 우습게 여기십니다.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기다립니다. 오 하나님, 주는 나의 성벽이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가실 것이며 나를 비방하는 자들이 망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나를 만족시켜 주실 것입니다. 나의 방패시여, 그들을 죽이지는 마소서. 그렇게 하시면 우리 백성이 잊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주의 힘으로 그들을 흩어지게 하시고 넘어뜨려 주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방패가 되시고 능력으로 이 원수들을 흩으시고 넘어뜨리는 거예요. 낮추시는 거죠. 재물을 누렸던 재벌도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도 한순간에 거지가 되고 교도소를 가는 것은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돈과 권력을 나의 방패로 삼고 있나요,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방패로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2절부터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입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들은 말로 죄를 짓습니다. 그들은 으스대다가 스스로 잡히게 해주소서. 그들은 저주와 거짓말을 내뱉습니다. 주의 분노로 그들을 태우십시오. 그들을 아주 없애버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곱 민족을 다스린다는 사실이 세상 끝까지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셀라. 밤이면 그들은 다시 돌아옵니다. 마치 들개처럼 으르렁대며 마을을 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닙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헤매다가 먹이를 찾지 못하며 울부짖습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할 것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할 것입니다. 아침에 내가 주의 사랑을 노래할 것입니다. 주는 나의 성벽이시며 어려울 때 찾아갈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주는 나의 성벽이시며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9절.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기다립니다. 오 하나님, 주는 나의 성벽이시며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계시며 비방하는 자들을 자들이 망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나를 만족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16절, 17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우리의 산성이시고 환난 날의 피난처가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고 긍휼히 여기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우리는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안전지대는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며 나아갈 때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적용하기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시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